저는 온라인 셀러를 시작하고 돈을 벌면서 제 주변 사람들한테 엄청 소개했는데요. 근데 그때마다 돌아오는 소리가 뭐였는지 아세요? 그건 너니까 가능했지 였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제가 셀러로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낸 것을 실력이 아니라 운이라고 말하는 사람까지도 봤습니다. 하지만 제가 온라인 사업을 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은 돈 벌기가 이렇게 쉬웠다고? 플러스 이거 누가 해도 할만 하겠는데 였어요. 근데 가끔은 저도 궁금한 거예요. 이게 진짜 나만 가능했던 걸까 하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노하우와 지식을 온라인 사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다마고치한테 그대로 적용시켜 보기로 했습니다. 특히 이 친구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하루 세 시간씩만 일하는 걸로 했는데요. 과연 저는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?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육 일 다마고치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이 친구는 온라인 경험이 아예 없던 사람이다 보니까 굉장히 불안해했어요. 심지어 직장인이기 때문에 하루에 세 시간씩만 투자하자라는 조건으로 시작했는데요. 에이, 이게 돼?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바로 할 수 있겠다고 콜했습니다. 하루 세 시간이면 이 친구 한 달 월급 정도는 추가로 벌어다 줄 자신이 있었거든요. 하지만 저는 바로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. 이 친구가 물건을 한 번도 팔아본 적이 없는 스물아홉 살 일반 직장인이잖아요. 마인드부터가 판매자가 아니라 소비자 그 자체였던 거예요. 아예 본인이 물건을 팔 수 있을 거란 생각조차 못하고 있더라고요. 또 어떻게 시간을 써야 되는지 하나도 감을 못 잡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단순하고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주기로 했습니다. 삼십 일 동안 상품 백 개 올리기, 그리고 검색 광고 집행. 제가 다마고치한테 요구한 건 이것뿐이에요. 소싱, 등록, 광고 집행. 왜냐고요? 경험 없고 시간 없는 사람은 딱 이 세 가지만 하면 끝나거든요. 근데 역시나 이 세 가지만 하면 될 뿐인데도 수많은 초보분들이 포기하는 부분에서 다마고치도 똑같이 포기하려고 하더라고요. 그도 그럴 게 온라인 셀러 일을 처음 하다 보니까 상세 페이지 몇 개 보는 데만 해도 한 시간 이상씩 걸렸습니다. 그리고 상품 한 개 등록하는데도 두 시간 이상씩 걸렸어요. 제 옛날 모습이 생각나기도 하고 이걸 견디냐 마냐가 구십구 퍼센트의 실패자와 일 퍼센트의 성공자를 가르는데 이미 이걸 겪고 지나온 저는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. 그건 바로 자신만의 업무 루틴을 만들어서 꾸준히 하는 건데요. 이게 생각보다 멘탈 유지하는 데에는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이제 다마고치의 하루 일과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다마고치는 매일 세 시간씩 총 삼 단계의 업무를 진행했습니다. 이 삼 단계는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했습니다. 첫 번째 단계는 시장조사입니다. 온라인에서 어떤 상품들이 잘 팔리는지 아는 것이 가장 중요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매일 한 시간 동안 네이버와 쿠팡에서 베스트 순위를 확인하고 그 데이터들을 분석하도록 만들었습니다. 이 과정에서 다마고치는 고객들이 실제로 어떤 상품에 관심을 갖는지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게 됐고요. 이를 통해서 자신만의 기준을 갖고 상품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. 상품 한 가지를 예시로 들면 네이버 쇼핑 생활가전 카테고리 베스트를 분석해서 보풀 제거기 제품을 판매 상품으로 선정했습니다. 두 번째 했던 단계는 상품 등록입니다. 저희는 하루에 상품 세 개를 등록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. 처음 시작할 때는 상세 페이지 작성법조차 몰랐던 다마고치는 제가 제공한 템플릿으로 빠르게 상품을 등록할 수 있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상세 페이지의 상단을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, 그리고 상품 설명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가야 되는지, 뭐 이런 기본적인 내용을 따라하기 시작했죠. 첫 상품을 등록한 후에도 매일 조금씩 개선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했습니다. 그 결과 다마고치는 매일 꾸준히 상품을 등록하면서 자신의 판매 상품들을 확장해 나갔습니다. 마지막 단계는 광고 집행과 피드백이었습니다. 이 과정에서 다마고치는 낮은 비용으로 광고 성과를 극대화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. 예를 들어서 다마고치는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와 쿠팡 에이아이 광고를 활용해서 하루 삼십 분씩 광고 성과를 확인하고 피드백을 받았습니다. 이 작업이 반복되면서 나중에는 실제로 매출을 몇 배로 늘리는 데까지 성공했습니다. 광고 전략은 온라인 사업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지만 초기 단계에서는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서라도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걸 경험하는 게 필요했습니다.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다마고치는 첫 주문을 받았습니다. 주문 들어왔다고 막 신나했던 다마고치가 기억나는데요. 오랜만에 생각하니까 저도 괜히 기분이 좋네요. 저도 경험해봤지만 첫 주문이 들어오는 그 순간의 기쁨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처음에는 이게 이렇게 팔린다고? 라는 생각도 들고 뭔가 내가 잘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도 들거든요. 이 첫 주문은 다마고치한테 그저 상품을 팔았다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. 나중에 이 친구가 말하기로는 온라인 사업도 해볼만 하겠다라는 가능성이 보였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서 재밌는 게 그날부터 다마고치는 주말에도 출근하기 시작합니다. 이때부터 더 많은 상품을 공부하고 더 많은 상품을 소싱하고 더 많은 상품을 등록하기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도 온라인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 두려움이나 불안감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다마고치 사례를 보셨듯이 매일 꾸준히 시간을 투자하고 계획적으로 일을 진행한다면 충분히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. 첫 걸음을 떼는 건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그 과정을 차근차근 따라가면 누구나 첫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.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단순하지만 실질적인 방법으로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계획성입니다. 딱 한 번만 성과 내보세요. 그러면 그 성취감이 여러분을 더 큰 성공으로, 그러니까 다마고치처럼 내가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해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 거예요. 여러분, 다마고치가 첫 주문을 받고 나서 과연 성장했을까요? 실패했을까요? 다음 영상에서는 다마고치가 첫 주문 이후 어떻게 됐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더 많은 상품을 등록하고 광고를 최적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룰 생각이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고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.